안녕하세요. 맛탐정쭈까네입니다. 오늘은 인천 송도에서 야경도 멋지고 음식도 맛있는 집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국밥집, 중국집이 아닌 퓨전 레스토랑인데요. 해가 떨어질 때쯤 여기를 예약하고 가신다면 가족이나 여친한테 무조건 칭찬을 받으실 겁니다. 여기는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곳이거든요. 오늘도 쭈까네와 함께 가보시죠. 오늘 소개시켜드릴 맛집은 우만당입니다. 우만당은 우리 만나는 식당의 줄임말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만당은 송도 아트센터 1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센트럴파크역에서 도보 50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엄청 크며 무료이기 때문에 자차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부 공간입니다. 내부 공간은 앤티크한 인테리어가 돋보이고 아늑하고 넓었습니다. 파티션으로 공간도 나뉘어져 있어서 모임이나 회식 장소로도 좋을 것 같아요. 송도에서 식사하면서 이렇게 멋진 야경을 볼 수 있다니 호수뷰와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우만당 메뉴는 테이블에 있는 키오스크를 보시고 주문해야 되는데요. 저희는 우만당에서 제일 잘 나가는 디트로이트 페페로니 피자와 해물 토마토 파스타를 주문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밥도 먹고 싶어서 해물 나시고랭도 주문했습니다. 우만당은 피자, 파스타뿐만 아니라 스테이크와 샐러드도 많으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반찬입니다. 기본 반찬은 피클과 할라피뇨가 기본으로 세팅되는데요. 부족하시면 셀프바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물통도 이쁘네요.
주문하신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로봇이 갖고 오네, 로봇이.
잘 가, 안녕.
드디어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해물 토마토 파스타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파스타를 시키면 바게트 빵을 같이 주는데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 파스타랑 같이 먹기 좋았습니다.
엄마, 이 풀은 말고.
어, 알았어.
이 풀 말고.
일단은 덜어.
우와, 양이 엄청 많네.
일단 덜어. 손 치워. 손 치워.
가성비.
우리 까니도 파스타를 정말 잘 먹네요. 우만당은 파스타 1인분을 시키면 2명이서 먹을 정도로 양이 정말 푸짐합니다. 참고하세요. 저도 포크로 돌려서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파스타에는 오징어, 새우 등 다양한 해물도 들어가 있어서 토마토의 강한 맛이 안 나 개인적으로 만족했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빵에다가 파스타를 올려서 먹으면 더욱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와이프 시그니처 물개박수 나오네요. 다음은 해물숙주 나시고랭입니다. 나시고랭 양도 한번 보세요. 이게 1인분이라니, 아, 저 혼자 먹어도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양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시고랭에 비해서 기름기도 적었고 담백하게 보였어요. 나시고랭 안에도 해물이 진짜 큼지막하게 들어가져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나시고랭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살짝 매콤하면서 계속 당기는 맛이라고 할까요? 아주 입에 찹찹 감기더라고요. 나시고랭 듬뿍 떠서 한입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만당의 시그니처 메뉴 디트로이트 피자입니다. 우만당의 피자는 다른 가게와 다른 특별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피자는 처음 보는데요. 피자의 도우가 안 보일 정도로 햄과 치즈가 올라가져 있고요. 평범한 피자 도우가 아닌 두툼한 빵 느낌이었습니다. 널찍한 네모 모양의 클래식 피자는 어딜 먹어도 끝부분이 바삭바삭 하더라고요. 맛있게 한입 해보겠습니다.
아빠 너무 크게 잘라놨잖아.
아, 지금까지 저희가 음식을 남긴 적이 거의 없었는데 우만당은 도저히 다 못 먹겠더라고요. 그 정도로 양이 정말 많습니다. 남은 피자는 자기가 직접 셀프로 포장할 수 있습니다. 박스를 가져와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했습니다. 아, 오늘도 정말 잘 먹었습니다. 와이프와 아이들이 좋아하는 파스타와 피자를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먹으니 가족들이 좋아하고 칭찬받았습니다. 저처럼 가족들한테 칭찬을 받고 싶으시다면 우만당을 한번 와보세요. 우리 만나는 식당, 우만당, 오늘도 감사합니다. 식사를 마친 후 송도 호수뷰와 시티뷰를 보면서 산책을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가족들이 정말 좋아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하나, 둘, 셋.
아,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온다.